안녕하세요. 선한 로열로더입니다. 자, 드디어 엔비디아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자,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요. 시간에서 주가는 또 하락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반도체 업황에도 약간은 영향을 미쳤는데 어떻게 된 소식인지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다우지수입니다. 삼만 오천 돌파한 다음에 한 템포 쉬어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전고점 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가파르게 올라온 만큼 약간은 숨고르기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내용 그대로다 보시면 돼요. 자, 나스닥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점 다 왔죠. 전고점을 뭐 다 온 정도가 아니라 조금만 더 올라오면 바로 돌파 시도이기 때문에 여기도 한 템포 숨고르기는 좀 필요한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엔비디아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는데 시간외에서는 마이너스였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자, 중국 수출 규제 때문에 뭐 발목에 잡힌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이거 처음 듣는 분은 안 계시겠죠. 중국 어, 미국 반도체 업황 쪽으로 해서 중국 수출 규제는 지금 수년간 반복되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 이전에 트럼프 시절부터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얘기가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무작정 뭐 엔비디아를 밀어내린다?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최근에 워낙 많이 올라왔으니까 한 템포 숨고르게 하는 정도 만드는 거다 보시면 돼요. 우리한테는 오히려 이게 익숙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이 삼성전자 어닝 서프라이즈 나올 때마다 장대 음봉 나오곤 했었죠. 뭐 그 정도 수준까지는 아니지만 어, 약세를 보인다. 그리고 제한적인 이제 상승 이후에 숨고르기 한다. 이 정도 나오는 거는 우리는 너무 익숙한 뭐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뭐 장대 음봉 나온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일단은 지켜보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오히려 엔비디아가 실적이 안 좋게 나오거나 밀릴 경우에 대해서도 미리 말씀을 드렸었죠. 그 부분도 잠시 후에 종목 동향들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나라 지수가 중요하죠. 미국에서 오늘 뭐 지표 발표가 십일월 미시건대 소비자 심리 지수가 있고, 요거는 그냥 볼만합니다. 그리고 시월 내구재 수준은 좀 중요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또 이제 제조업 쪽하고는 연관이 깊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삼 주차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어, 뭐 우리나라로 치면 그냥 실업급여 신청수라고 보시면 돼요. 실업급여를 신청 많이 하면은 어, 그만큼 이제 취업 쪽에서는 좀 안 좋다, 노동시장이 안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뭐 매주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그냥 뭐 추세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나라에 어떤 영향을 미쳤나 봤는데 장중에는 마이너스권으로 내려가면서 이천오백 돌파 시도한다면 여기 흔들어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흔든 다음에 바로 회복되는 거는 생각보다 더 좋은 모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빠르게 회복된 부분에 대해서 왜 이렇게 됐나 봤더니 외국인들이 주식도 매수를 하고 있고, 사실 오늘 환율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천삼백 원을 복귀하는 이런 흐름이 장중에 계속 나왔었기 때문에 환율 동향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았는데 천삼백 원 회복 시도를 해도 다시 이탈할 거라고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의 외국인 수급이 좋은 수급입니다. 주식은 그렇게까지 많이 사진 않았어요. 그런데 선물을 최근에 하락 포지션 있던 거 싹 다 수익 실현해서 청산했다. 그리고 이제 매수를 쌓기 시작한다라고 했는데 매수를 또 칠천육백이십 계약이나 쌓고 있죠. 자, 이게 매수가 쌓이면 뭐예요? 십이월까지 위쪽 방향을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구간에서 매수를 계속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렇게 올라가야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외국인이 지금 베팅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까지는 좋은데 옵션 동향을 보면 콜옵션 위쪽을 또 한번 막았다 풀었다 막았다 풀었다 반복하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살짝 막아놓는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대신 선물 매수 규모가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지켜볼 만해요. 콜옵션만 풀면 그러면은 막혀있던 어, 물이 그 댐으로 막혀있다가 댐 열면 어떻게 돼요? 확 콸콸 쏟아지죠. 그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대주주 양도세 얘기가 나오면은 뭐 가장 좋은 이슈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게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올 연말 안에는 나오겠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뭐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급 동향은 좋았다, 양호했다가 아니라 오늘 굉장히 좋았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생각보다 좀 약했다. 그러니까 코스피보다 보통은 이제 반등 나올 때 상승률이 더 높은데 지금은 코스피가 좀 먼저 움직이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제 바닥을 만들고 이제 이천오백 회복하는 모습이라면 코스닥은 팔백사십을 아직 회복 못하니까 바닥을 아직도 형성해 나가는 구간이다. 그런데 서운해할 필요 없다라고 어제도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코스피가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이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는데 형님이 좀 먼저 움직여주면 좀 단단하다. 기존에 올라올 때는 코스닥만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코스피가 약했기 때문에 이게 계속 가기에는 쉽지 않고 좀 한번 쉬었다 가야 됩니다라고 했는데 쉬는 게 아니라 너무 뭐 강한 조정을 받았죠. 이건 수급적으로 신용물량까지 털고 하냐고 과도하게 밀렸는데 한 템포 뭐 쉬는 구간 나오지 않겠느냐 했는데 생각보다 더 많이 밀렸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이제 시장의 수급에 대한 부분이니까 인정을 하고 회복되는 게 자연스러운 거다. 팔백사십 위로 넘어가는 게 자연스러운 건데 코스닥이 조금 느리다? 괜찮아요. 코스피가 강한 거는 지금 시장에 어마어마한 자금이 쏠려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두 개를 같이 올릴 수가 없습니다. 코스피를 먼저 들어올리고 그리고 나서 순환해서 코스닥을 들어올리면 되는데 그때 되면은 코스닥이 추후에는 지금은 코스피가 먼저 올라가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코스닥 쪽이 상승률은 더 좋을 거다. 이번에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뭐 내년 초까지 해서 내년 상반기까지 해서 이제 뭐 천 포인트도 그냥 지나가는 자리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SK하이닉스 먼저 보면서 갈게요. 자, 우리 엔비디아 실적이 이렇게 나왔는데 좋게 어닝 서프라이즈 어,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에서 약세를 보였다. 그럼 하이닉스가 밀려야 되는데 안 밀리죠. 장중에 하이닉스 십삼만 원 이탈했다가 바로 회복하죠. 그러니까 큰 타격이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냥 여기서 그냥 한 템포 숨고르기 하면서 더 갈 준비하고 있다. 어제 말씀드린 거랑 똑같죠. 만약에 뭐 어닝 쇼크까지는 아니어도 생각만큼 좋지 않다라고 하면은 실적이 그런 경우가 나오거나 뭐 이런 최악의 경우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정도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국에 대한 뭐 이런 핑계거리가 나왔는데 한번 쉬는 타이밍에서 저점 매수세 들어온다라는 거 확인이 됐죠. 그럼 편안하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오히려 더 안 밀려준 게 조금 아까운 거죠. 밀려주면 감사합니다 해야 되는데 더 안 밀려주고 지켜주니까 그냥 지금 보유한 물량 정도 가져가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다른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이오테크닉스나 이런 종목들은 좀 좋았었죠. 보시면은 이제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산 이제 레이저 장비 요 부분을 계속 이제 대체할 수 있다, 국산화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굉장히 뭐 좋은 어 이제 뭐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고, 레이크 머티리얼즈나 이런 종목들은 이제 낙폭과대주라고 계속 말씀드렸죠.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일 때가 됐는데 아직 안 움직였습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한 템포 올라오고 쉬었다가 다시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거래대금이 아직 약합니다. 얘 거래대금을 조금 더 실어줘야지 제대로 움직일 수 있는데 이런 종목 움직이기 시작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뿐만 아니라 뭐 이런 종목들 에이디 테크놀로지라던가 뭐 제가 뭐 그동안 많이 말씀드렸던 종목들이죠. 이게 추세를 이렇게 만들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기존에 드렸는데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 에이디 테크놀로지 제자리 찾아서 이게 슥 올라가는 어, 모양이고요. 이번에는 뭐 삼만 원 넘어가는 거 가능성 뭐 충분히 있지 않겠느냐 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에스엔에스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엔에스텍 같은 경우는 뭐 지금도 요 제가 이거 사만 이천 원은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라는데 육만 이천 원, 육만 삼천 원 이렇게 갔었죠. 육만 이천 원 돌파 시도하다가 육만 삼천구백 원에서 다시 내려왔는데 지금 오만 이천 원 오늘 회복 시도 나오고 거래대금 터졌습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스엔에스텍 조금 지연된 건 있어요. 우리나라가 이 pellicle이나 이런 부분에서 테스트할 때 이 테스트할 수 있는 이런 환경 자체가 인프라가 좀 제대로 안 돼 있다 보니까 좀 지연이 됐어요. 하지만 이제 뭐 pellicle 쪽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내년부터는 다시 이제 추가적인 이제 성장 동력을 만든다라고 보면은 뭐 이유브이용 쪽으로 원래 blank mask 사업 잘 되고 있고 이유브이용 blank mask 들어가고 이유브이용 pellicle 들어가고 하면 에스엔에스텍은 실적이 지금도 매년 이렇게 좋아지고 있는데 한 번 더 점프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몇 년째 말씀드리고 있죠. 계속 교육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종목들이 움직이는 겁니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최근에 올라올 법한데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강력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제자리 찾아가는 거예요, 이런 게. 그리고 파두도 만 칠천 원 아래는 이거는 조금 어, 좀 과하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얘가 실적이 좋아서 이렇게까지 그 뭐 기대감을 받으면서 올라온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기술특례 상장이라고 말씀드렸죠. 기술특례 상장으로 뭐 상장한 종목들 중에서 뭐 파두가 이렇게 뭐 너무 얘를 뭐 때리고 있는데 꼭 그런 건 아닙니다. 기술특례 상장 종목들은 실적이 당장 안 찍히고 미래 성장성을 끌어다 쓰는 종목들도 꽤나 많아요. 근데 이제 앞으로가 관건이 되겠죠. 이번에는 좀 실망스러웠다라고 치면 앞으로 개선되는 걸 보여주면은, 아 그래, 미래 성장성을 믿고 우리가 어, 이 미래에 대한 가치를 여기다 때려 넣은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 예, 그 성과를 앞으로 못 보여준다면 그러면 그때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파두는 어, 여기를 이제 저점으로 해서 이제 다시 한번 뭐 반등 나올 수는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일 차적으로는 여기 갭 메우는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짧게 보면은 이만 삼천 원에서 이만 사천 원 사이 정도, 요 사이 정도가 짧게 보는 거고, 이만 사천 원 회복한다라고 하면 그 이상도 다시 한번 노려볼 수는 있겠죠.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종목, 그리고 뭐 예스티 같은 종목도 지금 바닥권 탈출하면서 거래대금 오늘 제대로 실어줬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물론 예스티는 이제 특허 관련 문제도 해, 이 나오면서 이제 해결이 좀 됐다라고 해서 좋은 소식도 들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밀린 종목들이 있죠. 자, 밀린 종목들은 또 재밌는 이슈 중 하나가 이 오픈 에이아이의 이 챗 지피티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이 샘 올트먼이 <laughs> 이 나가서 이제 엠에스와 협력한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엠에스 팀에 들어가, 에이아이 팀에 들어간다라고 했는데 오 일 만에 오픈 에이아이로 다시 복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엠에스 쪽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닭 쫓던 개 같은 이런 느낌이 나왔고요. 어, 대신 이제 뭐 트위터, 이제 X를 통해서 이제 발표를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랑도 협력을 강화한다라는 발언 정도는 했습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의리 정도는 미안, 미안하겠죠, 본인도. 예, 그 정도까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솔트룩스나 이런 종목들 오늘 이제 이만 팔천 원 쪽으로 쓱 내려와 있는데 위쪽으로 넘어가다가 쉴 타이밍 만들었을 때 그냥 핑계대고 잘 쉰 거예요. 이만 팔천 원 여기 흔들어도 어차피 넘어가는 구간이니까 이런 종목들 이렇게 쉬고 있을 때 지력 테스트 받을 때 조-, 이렇게 건드려주면 좋고요. 코난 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거 삼만 오천 원 흔들기 오늘 나오고 있죠. 삼만 오천 원 이렇게 흔들면은 요것도 좋은 구간 주는 거니까 슬슬 모아갈 수 있는 구간 나온 거고요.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저렇게 회복되는 거 보세요. 에스앤에스텍, 에이디테크놀로지, 레이크머티리얼즈 이런 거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 보시면은 뭐 쉽게 알 수 있겠죠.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뭐 마음 에이아이나 뭐 이스트소프트, 알체라 뭐 등등 이런 관련주, 에이아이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어, 쉬는 종, 쉬는 구간 나오면은 감사합니다 하면 돼요. 요거 삼만 원 돌파 시도한 다음에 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쉬는 구간 나오면 싸게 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차전지 관련주들, 뭐 포스코 퓨처엠이나 이런 종목들이 이제 아직 삼십만 원 요 구간에서 이제 아직 헤매고 있는데요. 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어, 좋은 모습을 보이면서 시가총액이 이 종목이 거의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사조 원 수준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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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육조 원 수준까지 올라가려고 합니다. 사조 원 수준에서 이제 육조 원까지 이제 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좋은 모습을 지금 보이고는 있는데, 이게 왜 얘만 강하냐. 원래 이렇게 자회사가 올라가면은 어, 예, 에코프로 같은 경우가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안 움직이는 게 여러분들 조금 의아하실 텐데요. 시총을 보시면 돼요. 포스코 퓨처엠이 시총이 이십삼 조예요. 좀 전에 보여드린. 근데 지지부진하죠. 에코프로가 십팔 조 한 육천억 정도 됩니다. <laughs> 요게 에코프로가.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이 이십삼 조로 포스코 퓨처엠하고 비슷합니다. 얘는 양극재 전문 기업이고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 음극재 뭐 이것저것 다 하는데, 예, 실적 자체도 어 뭐 에코 포스코 퓨처엠이 이제 뭐 내년 정도 되면은 이제 더 좋아지고 내후년 되면은 양극재, 음극재 다 일 위 가능성이 높아지는 가운데 에코프로 비엠보다 포스코 퓨처엠이 나-, 시총이 낮은 건 사실 좀 말이 안 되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다 보니까 이차전지 사이에서도 약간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시총이 크다 보니까 얘네를 끌어올리려면 돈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조금 시총이 작은 이제 최근에 이제 육조 원까지 회복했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좀 끌고 올라와서 이제 사조 원까지 올라왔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이제 육조 원대로 이제 끌어올리는 정도, 요 정도까지 작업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에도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너무 올라오면은 에코프로 에이치엠 같은 경우로 요렇게 해서 이제 자금을 땡겨 올리고 이런 방향을 많이 보였었죠. 그래서 시총의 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 육조 원대까지 올라왔는데 저 정도까지 해서 한 템포 쉬었다 또 움직일 수 있느냐, 요거는 한번 순환하면서 보시면 되고요. 지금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저 이제 이차전지 시총 상위 종목들이 못 움직-, 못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좀 작은 종목들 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은 뭐 우수 에이엠에스나 이런 종목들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움직이는 거 보이시고 이제 거래대금도 폭발을 했죠. 요런 종목 보시고 티씨씨 스틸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이제 슬슬 움직이려고 하죠. 요거 박스권 어, 움직이다가 요 박스권 바닥권에서 이제 다시 오만 원에서 반등 나오려는 모습 보이죠. 거래대금이 아직 안 실렸는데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수 있단 말이에요. 뭐 삼아알미늄이라던가 요런 종목들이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알루미늄 관련주다 요런 거. 그리고 뭐 대주전자재료 같은 경우 지금 뭐 계속 얘기 나오는 게 이제 실리콘 음극재랑 이제 전고체 뭐 얘기 다시 한번 또 나오고는 있죠. 근데 이차전지주가 전체적으로 쉬니까 얘네가 아직 제대로는 못 움직였는데 한 템포 올라오다가 숨고르기하고 지금 어떻게 보면 수렴 과정 거치고 있는 거죠. 수렴 과정 조만간 끝나면 얘 한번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요렇게 여러분들이 보신다라고 하면은 시총 최상단에 있는 것보다는 약간 작은 거 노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차전지주가 현재는 주도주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낙폭과대주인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신조선가. 신조선가는 그냥 새로 이제 만드는 조선 가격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신조선가 지수가 십일 개월째 상승세, 올해도 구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리고 이천팔 년에 최고치를 찍었는데 이게 백구십일 점 오예요. 근데 백구십 점 오에 지금 이제 거의 뭐 구십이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왔다. 지금 백칠십육 점 육인데요. 거의, 거의 따라잡지 않느냐, 이거 거의 다 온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뭐 사상 최고치에 근접해 가고 있다라는 측면. 그런데 주가는 어떻게 돼요? 바닥권에 있죠. 최근에 이제 막 움직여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수급 들어오면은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시 한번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워낙 저평가돼 있다 이제 한화그룹으로 주인 찾은 다음에 제대로 움직인 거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 뭐 꾸준히 보시고, 뭐 삼성중공업이라던가 그리고 엘엔지선 뭐 발주 소식 계속 드릴 수 있으니까 이런 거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다, 뭐 현대미포조선 이런 거 보시고, 에이치에스디 엔진 같은 경우 이런 종목들 같이 보시면 돼요. 에이치디, 에이치에스디 엔진, 성광벤드 이런 거 항상 말씀드리는 종목이죠. 성광벤드, 하이록코리아, 그리고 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 이런 종목들, 어, 이런 이게 과거 삼강 엔엔티죠. 에스케이가 인수한 건데, 예, 이런 종목들을 같이 이제 보시면 되고요. 조선이 움직일 때 해운이 좀 같이 움직일 수 있다. 오늘 뭐 비디아이 지수가 올라가서 뭐 흥아해운 같은 게 이렇게 상한가 들어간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여러분 비디아이 지수가 움직이면요 흥아해운이 아니라 원래 팬오션이 움직이는 게 정상이에요, 여러분. 근데 팬오션이 제대로 안 움직였죠. 팬오션 비디아이 지수 같은 경우 발틱 운임 지수는 팬오션 쪽에 이제 영향이 높은 거고요. 대한해운도 움직였죠. 대한해운 같은 경우는 어, 여기도 뭐 발틱 운임 지수 비디아이의 영향은 있지만 얘는 이제 상하이 컨테이너 지수 쪽으로, 얘는 컨테이너 쪽에 더 특화가 돼 있습니다. 그런데 팬오션은 안 움직였는데 뭐 비디아이 지수 때문에 움직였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해운주 전체적으로 한번 조선주 움직일 때 같이 한번 움직이는 개념이다. 어, 이렇게 물 들어왔을 때 노젓는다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디아이 지수가 오르고 있는 건 맞아요. 반등이 나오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대한해운이 아니라 팬오션이 움직였어야 했는데 아직 안 움직였죠. 그럼 뭐예요? 얘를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이제 볼만한 시기가 왔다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되고, 흥아해운 움직였으니까 뭐 케이에스에스 같은 요런 종목들도 한 번 정도는 이제 수단매가 도느냐 안 도느냐 이런 거 관심, 어, 종목에 넣어놓고 볼만하겠죠. 요런 정도는 뭐 체크해 보실만 하고요. 자, 두산로보틱스 같은 경우가 이제 드디어 상장 가격, 어, 상장 가격 정도는 올라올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려 드디어 회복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윗꼬리 살짝 달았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템포 이렇게 쉬어가는 흐름, 육만 원 수준까지 내려오거나 육만 원 흔들기가 나오면은 오히려 이 구간은 조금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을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두산로보틱스에 이렇게 자금이 쏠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쉬죠, 여러분. 자, 두산로보틱스 상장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저쪽으로 자금이 쏠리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쉴 수 있다. 그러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렇게 쉴 때 제가 먼저 갔잖아요. 두산로보틱스가 쉬면은 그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바통 이어받아 순환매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에스피지나 이런 종목들은 그냥 순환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어, 실적이 좀 별로 안 좋게 나왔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히려 그냥 저항 구간에서 조정 한번 받고 추세 이렇게 만들어서 나가는 이런 수렴하는 모양을 만드는 정도, 이 핑계 정도밖에 안 됐어요. 앞으로 성장성이 더 어마어마하다라는 정도로 시장에서 받아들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에스피지가 이렇게 삼만 이천 원을 회복하는 이런 모습이다라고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한행, 아, 예. <coughs> 그리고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도 이제 바닥권에서 움직일 때가 되는데 아직 안 움직였죠. 에스피지가 먼저 움직였으니까 얘가 언제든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체크하시고, 뉴로메카 같은 경우가 아직 안 움직였는데 얘도 언제든지 삼만 오천 원 이제 넘어갈 수 있다. 에스피지가 이 셋 중에서 제일 강하니까 먼저 움직인 거예요. 실적이 안 좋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움직였다. 그러니까 이 종목들도 같이 여러분들이 관심 갖고 보셔야 된다라는 거, 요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근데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를 제가 이제 뒤쪽에 소개해드리는데, 뷰노 같은 경우가 이제 다시 한번 사만 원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모습이고요. 오늘 거래대금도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루닛이나 이런 종목들, 어, 루닛 같은 경우도 이제 증자 이후에 쉬고 있는데 루닛이 이제 슬슬 움직일 때가 이제 다가오지 않았느냐라는 거, 요런 거 여러분 체크해 보시고요. 오늘처럼 이렇게 싸게 주는 날 감사합니다 하시면 되고, 뭐 제이엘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너무 싸게 주고 있는데 한 차례 올라갔다가 휴식, 그리고 나서 이렇게 수렴 과정 거치고 있는데 이제 움직일 때가 다가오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면은 뷰노가 먼저 움직였고 순차적으로 이제 여기에 모든 자금이 쏠리지는 않기 때문에 한, 한두 종목씩 이제 순차적으로 좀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보시면은 뭐 딥노이드 같은 경우도 같이 볼 수 있겠죠. 그러면은 딥노이드는 올라온 다음에 그냥 횡보하고 있으니까 하단 구간에서는 이제 관심 가져볼 수 있는 이런 구간이고, 뭐 셀바스 에이아이나 셀바스 헬스케어 같은 경우가 조금 쉬고 있는데 이 종목들도 움직일만 하죠. 셀바스 에이아이나 셀바스 헬스케어 요런 쪽도 이제 한 번쯤은 이제 오를 만한 준비는 다 갖춰놓은 상황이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 이 우주항공 관련주, 유에이엠 관련주들 최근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번 튀어오른 다음에 휴식 취하고 있죠. 한 일주일 정도 쉬고 있는데 요거 이제 슬슬 한번 관심 가져볼 때가 다가올 것 같아요. 일주일 정도 더 쉴 거냐 아니면은 조금 일찍 움직일 거냐, 요 사이에서 이제 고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큰 손들이 이제 자금을 이쪽으로 다시 쏠 거냐 아니면 조금 지나서 쏠 거냐, 좀 더 쉬고 쏠 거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언제든지 보시면 되고요. 자, 뭐 쎄트렉아이, 예. 한화그룹에 이 피인수 됐으니까 요 종목 이제 아직 바닥권인데 요거 같이 한번 보실만 하고요. 얘는 항상 후발주입니다. 인텔리안테크를 제가 원래 좋아하는 거 여러분 많이 아실 거예요. 제가 이 종목도 한 백 번은 언급한 것 같은데요. 과거에 이 종목이 정말 그 만 원대일 때부터 여러분들 제가 아, 좋은 종목입니다라고 많이 소개해드리고, 이게 뭐 거의 십만 원 수준으로 갈 때까지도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최근에 좀 쉬고 있을 때 여러분 이렇게 한번 어, 올라오는 모습은 보이죠? 이렇게 쉬고 있을 때 한번 관심 가져볼 만한 구간 다시 온 것 같아요. 인텔리안테크 그리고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도 이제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 많이 보였으니까 요거 이제 한 차례 올라오고 쉬는 구간, 요런 구간에서 보시는 거예요. 에이피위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요런 종목들 다 같이 한번 이 섹터도 관심 가져볼 타이밍이 왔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고 뒤따라 움직인다 라는 거 보시면은 뭐 저평가 가치주들 계속 많이 말씀드리는데 뭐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고 현대기아차 그리고 자동차 부품주 그리고 조선주도 이제 슬슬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우주항공 쪽도 이제 같이 한번 여러분들 보실 때가 됐다라는 거, 요런 정도 계속 보시면서 순환하면 되고, 엔터주 같은 경우도 저평가주죠. 삼 분기에 어, 실적이 그렇게 잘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움직이고 있죠. 이제 슬슬 움직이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요런 종목들 같이 한번 쓱 보시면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시장에 거래대금이 뭐 폭발할 정도로 들어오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오늘도 코스피가 거래대금이 뭐 칠조 칠천억, 그리고 코스닥도 칠조 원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게 조금 더 늘어나야지 활성화가 되고 여러 섹터가 같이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그 전까지는 지금처럼 이제 천천히 이제 추세를 만들면서 바닥에서 어, 한 번에 이렇게 급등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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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면서 조금 여러분들 답답하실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추세를 만들면서 올라가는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조금 여유 있게 보시고, 오히려 이렇게 추세를 만들면서 가면은 이제 뭐 빠르게 가지는 않지만 좀 더 멀리 높이 갈 수 있다라는 거, 이런 부분을 체크한다라고 하면은 실망할 거 없고 오히려 내년까지 봤을 때 굉장히 좋을 거다라고 말씀드린 어, 전망 계속 드리고 있는데, 어, 그렇게 해서 조금 여유만 갖고 보시면은 지금 시장은 뭐 충분히 시간을 갖고 대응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좋은 어, 계좌 성장, 어, 그리고 계, 계좌가 제가 볼 때는 뭐 내년까지도 뭐 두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구간, 어, 최근에 좀 섭섭한 구간까지도 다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구간 나올 테니까요. 좀 편안하게 좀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 하기 좀 어렵고 지금 시장 많은 섹터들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좀 어렵다 하시면은 저희 쪽 이제 그 문의하셔가지고 함께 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이제 건의해 주신 부분들이 일부 수렴이 돼가지고 요렇게 저희가 시황하고 종목 올려드리는 것 중에서 일부 섹터들은, 주요 핵심 섹터들 같은 경우에는 쇼츠 영상으로 따로 해서 짧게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영상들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뭐 이번 주 후반부터 올려드릴 거니까 어, 보시고 뭐 또 피드백 주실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